이재명 대통령이 다음 달 4일부터 7일까지 나흘간 중국을 국빈 방문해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한중 정상회담을 갖습니다. 한국 정상이 중국을 찾는 것은 2019년 문재인 전 대통령 이후 약 6년 만이며 이 대통령과 시 주석의 만남은 지난달 경주 아펙 정상회의 이후 두 달여 만입니다. 대통령실은 이번 회담에서 한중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의 전면적 복원을 공고히 하고 공급망 투자, 디지털 경제 등 실질적 협력 방안을 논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특히 사드 사태 이후 사실상 막혀있던 중국의 한국 문화 콘텐츠 제한, 이른바 한한령 해제 여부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또 핵추진 잠수함 도입, 서해 대형 구조물 문제, 대만 정세 등 민감한 외교 현안도 논의 테이블에 오를 전망입니다. 이 대통령은 북한과의 대화 재개를 위해 중국의 건설적 역할을 요청할 것으로 보이지만 중국이 얼마나 호응할지는 지켜봐야 할 대목입니다.